안녕하세요. 소확행 게임 채널 윤입니다. 이번에도 Stone Story RPG 이벤트가 생겨서 찾아왔는데요. 네, 이번 이벤트는 도전 쓰리 타이탄의 시험이라고 해서 뭐 이렇게 막 지금 이 Stone Story RPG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딱 설명이 떠 있어요. 일단 이거를 보기 전에 홈페이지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Stone Story RPG 그 스팀 홈페이지로 오면은 주요 업데이트가 이제 시월 십일일 여기 딱 나와 있는 걸로 되어 있는데 천천히 한번 살펴볼게요. 어... 타락한 거인 팔라스가 나옵니다. 거대한 거미 블레스에 벗겨진 지 오래전부터 그의 뚫을 수 없는 피부는 환자의 복수심으로 대체되었습니다. 뭐 번역이 뭐 제대로 되어 있는 것 같진 않은데 일단은 뭐 그 해골 보스가 타락한 거인 팔라스가 이제 이벤트의 주인공 같은 건가 봐요. 음, 이벤트를 대충 요약을 하자면은 일단은 스톤 스토리 알피지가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요. 총 팔 일 동안. 그 다음에 이 검을 이제 지금 게임에 들어오시는 분 모두한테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검을 블레이드를 받아서 이제 R 스킬을 누르면 활성화 스킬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 활성화 스킬을 활용해서 적을 물리치면은 처치할 때마다 강타 버프를 획득한다고 하네요. 버프가 음, 디버프를 적용하는 무기로 변경합니다. Smite buff가 있는 동안에는 디버프를 적용할 때마다 추가 데미지가 주어지고 보상이 진행됩니다. 음, 정확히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좀 비슷한 종류가 있었는데 이거를 이제 사용해서 R키를 눌러서 스킬을 활용해서 적을 죽이고 죽일 때마다 보상이 좀 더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시스템인가 봐요. 게임 업데이트. 투자한 시간에 맞춰 보상을 제공하기 위해 모든 위치의 전리품표를 업데이트했습니다. 공포의 동굴, 버섯숲, 사원 및 바위고원의 균형을 크게 변경했습니다. 난이도가 높아졌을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은 낮아질 수도 있지만. 검과 석궁의 능력치 및 일부 능력이 변경되었습니다. 파이어 룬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불 룬을 좀 정확히 만들었나 봐요. 플레이어가 만든 Stone Street 모드, 어, 그리고 열두 개 이상의 명령어가 새로 추가되었나봐요. 업데이트가 됐나봐요. 음, 어, 그리고 이제 이번 이벤트가 이제 이벤트 쓰리인데 이 금년 할로윈 이벤트인 것 같은데 이제 할로윈 이벤트가 끝나면은 이제 새로운 스테이지가 나오나봐요. 이제 원래 마지막 이제 아크로폴리스라고 해서 그 오징어 같은 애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걔네 그 걔네 곳을 클리어하게 되면은 아크로폴리스에서 내려오는 길을 찾았습니다. 구름 위의 대도시에서 무엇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하. 제가 지금 스톤 스토리 알피지를 요즘에 막 보스를 깨거나 스테이지를 깨는다기보다는 거의 그냥 계속 노가다만 하면서 그 보석만, 강화석만 계속 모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살짝 기억이 좀 희미하긴 한데, 그래도 지금 최, 맨 마지막 스테이지에서 스테이지가 하나 더 생긴다는 것 같아요. 지금 구름 위의 대도시에서 무엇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음흠. 그 아래에는 이제 다른 사람들이 그냥 텍스트 같은 걸 만든 아이템 같은 것 같고요. 네, 그러면은 대충 알아봤으니까 이제 게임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팔라스는 신과 같은 피부를 빼앗기자 기회를 잡기 위해 숨어들었습니다. 다시금 재기할 수 없다면 복수라도 해야 할 테니까요. 네, 선물이 완성되었습니다. 귀신 들린 회랑으로 가서 획득하십시오. 이거는 제가 아까 귀신 들린 회랑을 한번 클리어하니까 검 같은 걸 주는 것 같은데 그걸 말하나 봐요. 이번 이벤트의 마지막에서 특별한 아이템을 획득하세요. 어둠을 헤치고 팔라스의 힘을 인도하면 보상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음, 이렇게 되는데 이건 어떤 표시인지까지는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지금 이벤트가 칠 일 정도 남았어요. 칠 일하고 일곱 시간 남았기 때문에 일단 플레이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 네, 이 아이템이에요. 이번에 받은 거는 몰락신의 칼날. R키를 누르면 모든 적들에게 팔십만큼 피해를 입히고 이를 통해 적을 격파할 때마다 강타 효과가 누적됩니다. 강타는 적들에게 약화, 약화 효과를 적용시킬 때마다 누적된 강타 효과의 네 배에 달하는 피해를 같이 입힙니다. 음, 그리고 최근에 제가 십칠 강을 만들었는데 이제 십칠 강이 업데이트가 뭐 공지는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십육 강이랑 십칠 강이랑 데미지가 차이가 납니다. 이제. 자, 그러면은 아까 무기들 중에서 업그레이드를 보면은 제가 이거는 잠깐 혼자 알아보다가 발견한 건데 이 아이템을 딱 누르면 촉진이라고 있어요. 촉진을 누르면은 기본 아이템들을 소모해서 촉진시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플러스를 눌러보면은 이렇게 아이템들이 나와 있잖아요. 아직 저도 해보진 않았는데 딱 클릭을 하면은 수량을 적용할 수 있어요. 수량을 일단 최대한 많이 해볼게요. 백 퍼센트까지 한번 해봅시다. 어, 됐나? 딱 백 퍼센트까지 이천오백 개가 딱 드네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촉진하기.
아, 어, 그러니까 지금 이분의 일이었는데 이제 이, 이분의 이가 돼가지고 이제 일이 돼가지고 업그레이드가 가능한가 봐요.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아이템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이거 한번 해볼게요. 아, 업그레이드는 이거는 이제 같은 무기를 동시에 만들 수가 없으니까 일반적인 재료를 통해서 업그레이드 해야 되니까 이렇게 만들었나봐요, 시스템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좀 더 해보겠습니다. 제일 지금 쓸데없는 게 이거 같은데 이걸 하, 이걸 좀 써서 이렇게 딱, 아, 이번엔 두 배가 드네요. 촉진 한번 더 해주겠습니다. 해주고, 아, 이건 또 한 번 더 필요하구나. 어? 왜 못해? 뭔가 좀 걸려있나봐요, 락이. 그럼 이거 이번에 그럼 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촉진. 이것도 이걸로 이천오백이 들겠죠, 아마도. 이천인가? 이천오백? 아, 맞다, 맞다. 딱 들고 촉진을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음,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됐고, 그러면은 일단은 이거를 사용해서 한번, 어, 혼합이 되네? 혼합 한번 해볼까요? 혼합. 아, 아, 안되네. 놀래라. <laughs> 뭔가 되는 줄 알았네. 여기다 그러면은 강화를 한번, 강화 되나? 아, 강화는 가능하네요. 음, 많이 좋아, 그러니까 확실히 R키를 눌러서 적을 죽여야 이제 강해지기 때문에 R키가 강화되는 건 좋은 것 같고, 그러면 이 아이템을 들고 한번, 음, 스테이지를 한번 클리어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일단 혼자서는 이제 바위고원 원래 이 단계까지만 클리어 돼 있었는데 일단 조금 더 클리어를 해놨어요. 근데 마지막 오 단계는 십칠 강을 활용해도 아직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강화석을 이제 지금 십칠 강에 제가 하나가 있는데 두 개, 세 개 정도는 늘려야지 이제 클리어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귀신 들린 회랑에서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귀신 들린 회랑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보고, 음, 일단은 탐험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템을 바꿔줘야겠죠? 오케이. 오, 깐지나는데? 공격 속도는 엄청 낮네요. R키를 눌러보겠습니다. 오, 어, 이게 뭔가 생겼어요, 여기 이게. 오, 아이고, 이걸, 이걸 써야지. 근데 쿨 타임이 엄청 길긴 길다. 쿨 타임 몇 초지 이게?
여기서 시간만 엄청 끌어볼까? 시간 엄청 끌어볼까요, 여러분? 어떤 거냐면은 대충 음, 이런 걸 든다 치면은 어, 이것도 한번 써볼까, 이 기회에? 어, 이건 너무 많이 단다. 이렇게. 어? 뭐야? 이게 일이 뭔가 오르네? 공격자들을 일 점 사 초 동안 기절시킵니다. 뭔지 모르겠는데 이걸 들고 있으니까 뭔가 어? 그래서 오, 왼쪽 아래 뭔가 떴어요 지금. 다시 가볼까? 가보고 방패를 이 번으로 해보자. 애들 알아서 받겠죠? 그러면은 오, 강, 이게 강화가 돼요 점점. 뭔지 모르겠지만 오, 아, 제가 지금 이게 강화가 됐잖아요. 지금 칠이 강화가 돼서 지금 반사 데미지도 지금 데미지가 훨씬 잘 들어가는 건가 봐요 이게. 거, 적, 적들에게 약화 효과를 적용시킬 때마다, 아, 저게 디버프를 줄 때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거니까 디버프를 주는 게 있어야 되네요 일단은. 아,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R스킬을 사, 사용해서 몰락신의 칼날 R스킬 사용해서 그 칠 보라색 얻었잖아요. 그게 강타인 거고, 그 강타 효과를 지금 방패로 반사 데미지로 지금 공격을 주고 있는 거예요. 아, 뭔지는 알겠다 대충. 여기 칠이 이렇게 방, 이게 되는 거, 대소 되고, 반사 데미지로 싸울 때마다 이렇게 보너스가 있나봐요. 아, 썩 한번 해주고, 음, 알았으니까 방패를 업그레이드 좀 해줘야겠다. 이거는 코드로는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히긴 하는데, 방법은 일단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몰락신의 칼날로 강타를 한번 사용하고, R, R스킬 사용하고 강타를 얻으면은 이제 다른 디버프를 줄 수 있는 아이템들로 공격을 하면은 지금 받을 수 있는 보너스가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이렇게 돼 있네. 몹이 많이 나오는 곳에서 엄청 이게 빨리 오르니까 그 웬만하면은 동굴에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일단 기본 무기를 그러면은 오 번으로 하고 이거를 일 번으로 해놓자. 보스 잡을 때 반사 데미지가 필요가 없으니까 일 번을 이렇게 하고 일 번을 이렇게 하겠다. 음. 뭐 보스 잡을 때도 강타가 지금 유효하네요. 잠깐 동안은. 겉모습으로 한번 딱 해주고. 못 잡겠다 이거는. 빼주고. 아이템이 잘못돼 있네. 불이 너무 느리다 했더니 이렇게 돼 있구만. 이렇게로 바꿔주자. 바꿔주고, 음, 이번엔 단계를 좀 낮춰볼게요. 그러면 삼 단계로 가보겠습니다. 오 단계로 해서 이걸 쫙 한번 해주고, 오케이. 이러면은, 아, 이러면 괜찮네. 이번 이벤트는 어, 어디 보자. 이번 이벤트를 요약해 드리자면은 이제 귀신 들린 회랑에 들어가면은 클리어를 하게 되면은 이제 이 몰락신의 칼날을 주게 되고, 이 몰락신의 칼날은 기본 아이템들, 기본 이런 아이템들, 아이템들 통해서 업그레이드를 가능하고 강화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템을 사용해서 R키를 눌러서 적 그 유닛들을 죽이게 되면은 강타 효과가 생기고, 이 강타는 어, 누적된 거에 따라 데미지를 더 주지만 그냥 주는 건 아니고 이제 강타 효과가 디버프, 적에게 디버프를 줄 때 강타 효과의 데미지가 또 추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몰락신의 칼날 R 스킬을 사용해서 적을 죽이고 그것을 통해서 얻게 된 강타를 이제 무기, 어, 불 속성이나 얼음 속성 아니면 방패 중에 반사 데미지 이런 걸 통해서 적에게 데미지를 주는 걸로 이제 아이템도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고 보상, 아, 보상받는 걸 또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이벤트는 그렇게 하, 요약하고, 네, 다음에 또 Stone Story RPG 업데이트가 이제 진행 계속 되고 있으니까 어, 아마 다음에 오는 건 이제 바이건 다음에 나온다는 새로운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 뭐 나올, 나올 것 같고요. 지금 Stone Story RPG 이십 퍼센트 할인 지금 이벤트 중이니까 Stone Story RPG 궁금하신 분은 구매하셔서 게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소확행 게임 채널 윤이고, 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참고로 보다가 알게 된 사실인데, 그 화면 보면은 이제 보상인 내게 어느 정도까지 되어 있는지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아래쪽 보면은 그 R키를 눌러서 이거 강타를 얻으면은 독, 불, 얼음으로 디버프를 줬을 때 데미지를 줄 수 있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이 표시가 그 표시였나봐요. 네, 이거까지 말씀드리고 저는 다시 떠나겠습니다. 안녕.